Here we go again.
언니 오프닝 찍으러 가신 건가?
말도 없이?
자, 오늘 할 게임 공주파 엘든링 그녀들과 함께합니다.
오늘 그녀들 아니고 외눈박이들과 <laughs> 뭘까?
정상인들?
정상 호소인?
정상 호소인? 그것도 가능성 있어.
아, 오늘은 멘트가 좀 다, 다르길 기대해봅니다. 물어봐야겠다. 이따 오시면.
열었습니다.
뭐였어요?
그녀요.
아, 똑같네요.
어...
달라지려는 노력도 안 하네요.
아, 사실 정상인들이라 그러려 했는데요.
그것도 맞췄는데,
그냥 뭐
네.
아, 그걸로 하지.
뭔가 앞에 노가리를 안 보고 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.
어...
어, 그거 안 본 사람이 어디 있다고. 아.
<clears throat> 아, 여기 있어요.
어, 그니까 리얼.
아니, 어, 예.
와, 본인 방송에 뭐 니즈를, 그, 그 니즈를 모르네.
노가리 안 보는 사람이 어딨다고. 본인 방송 시청자들을 몰라.
넌 방송 덜 했다?
나?
<laughs> 아, 그래?
방송 니즈를 모르네.
방송 아직도 덜했어?
너가 그걸 너가 말한다고?
와. <laughs>
그래, 그래. 그런가 봐.
그걸 방송도 안 킨 내가 말하니.
새파랗게 어린 놈이 <laughs> 지금 방송 원로한테 <laughs> 방송 덜했다 이제.
그렇긴 해. 어. 원로라니! 원로라니, 원로라니. 뭔 소리야, 임마. 내다버린 십팔 년이라는데? 존나 오래 하긴 했네.
아, 근데 십팔 년이면은 진짜 고등학생 고, 고이짜리 하나 키운 거 아니야?
어, 야, 그, 우리, 우리 방 시청자들 이제 다 애 낳고 애 엄마 되고 애 아빠 돼서 나한테 애들 데리고 와.
와.
<laughs> 참나. 어이가 없어.
야, 다 같이 늙었구만.
다 그렇게 되더라.
하이야! 성률의 모습을 만들어내 신성 데미지를 입힌다. 언데드한테 효과가 크며 쓰러뜨리면 부활하지 않게 된다. 오!
<clears throat>
어, 이제 부활한, 언데드들 부활하는 거 없애버릴 수가 있네.
음.
나 먹는 이거 먹고 써볼게.
어, 그거 지금 먹으면 안 돼.
몰라?
그 설명 알려줄라 했는데.
어?
써?
와, 이거 계속 지속이에요? 마나 안 달아?
십 초, 십 초.
와.
우와.
피아님 그거 바닥 깔고 마시고 쏘는 게
예.
아,
그거임.
아.
맞네. 그렇겠네.
아.
음.
오케이. 다시 해볼게요. 여기서 아, 어?
아니, 아니.
아. <laughs>
<laughs> 아유, 능지 찍지 않으셨어요, 마법사님?
그래, 그래. 그럴 수 있지.
아니, 나 지금 마음이 급해가.
아유, 또 육수 우릴라고 또 이거 또, 아.
나 마음이 급해가. 이거 하고 이거 먹고 간다.
마시고 갈기고. 이러면 이제 거의 뭐, 그치.
야, 진짜 궁극기네.
길다.
와, 데미지를.
<laughs>
와와와와.
몸뚱이 큰 애들을 때릴 때 맞돌이겠다, 이거.
어.
<laughs> 어.
<laughs> 옹!
그래요, 그래요. 어.
<laughs> 옹!
다 같이 안고 가자.
응.
앉아!
나
<clears throat>
먹을 거 왔는데 갖고 와도 되나?
응, 가져와. 음.
어, 피아 언니 오기 전에 우리 숨어있자.
한 더? 오케이.
함더해?
한더, 한 더. 여기 근처에서 한번 숨어 있어 볼까?
절대 모를 것 같은데요, 이거?
야, 그건 못 찾는다, 야. 그건 진짜 못 찾는다, 야. 너 어쩔 수 없다.
<laughs> 일로 붙어, 붙어, 붙어. <laughs> 누가 봐도 수상하게 있자.
뭉쳐있자.
<laughs>
어, 이거 내가 한번 속여봐도 돼?
네.
<clears throat>
음. 언제 오는 거야?
Two hours later.
오래 걸리남?
늦다 늦어.
저 봉투 다 까고 오려는 모양인데.
늦네.
Tomorrow.
확실히 공주라 집이 좀 넓네. 그래도 위도급은 아니긴 하겠지.
하하.
무슨 말씀이세요?
위도는 차 타고 다니잖아, 집에서.
Uh.
어?
버프야? 아, 피아님 오셨어요?
도핑, 도핑.
가는 중이에요.
그, 그 아래쪽에 위도
와 근데 유당불내증이면 진짜 괴롭긴 하겠다.
아닌데? 아닌데?
그래서 저 그 라떼도 못 먹어요.
와 근데 그건 진짜 크다.
그 맛있는 걸
네.
그 해산물 개 좋아해.
나 진짜 못 찾겠어.
한평생이 지난 후.
어, 여기 있다. 안
찾았어?
찾았어?
들어가지는데?
찾았냐고?
아, 움직이잖아!
뭐가?
어?
아니, 아니, 이거 그 뭐지? 뭐 몬스터 떴을 때 나는 소린데? 어?
버그인가?
근처에 몬스터 있어?
응?
아이씨.
도망쳐!
이거 그거지?
도망쳐! <laughs> 안 돼! <laughs>
자꾸 놀려먹어, 남은!
아니 이게 또 밀렸네. 언니가 미니까.
네.
아 진짜.
아, 진짜 개귀엽네.
분노의 칼질.
난, 난 또 왜 죽었어? 씨, 맨날 나만 죽어, 이런 일에선.
아, 진짜.
억까는 금황.
히.
약탈의 카메오 받았어. 임금과 만나보지 않겠나 이거 어떻게 해?
어, 만난다 하면 돼.
맞습니다.
자, 갈까요?
네?
Let's go!
네.
입장 let's go.
우와!
신을 먹는 큰 뱀.
되게 개센데?
아우. 아우!
어, 어머.
에.
어우, 쉣.
어우.
어, 밥이 됐다.
좀 멈춰볼래요?
음.
일단 저 창이 어차피 지금 사양이 죽었으니까 보여드릴게요.
어.
ごめん、天ない。今はただただ。
지금부터 하나 룰을 정하겠습니다. 이 패 넘어갈 때까지 아무도 죽지 마시고요. 만약에 한 명이라도 죽으면 다 같이 죽습니다. 목숨 공유.
네. 제발, 제발.
오. 룬 먹었고.
야우.
어, 좋은데?
어때?
개맛있다, 개맛있다.
간다.
빠세이. 이게 안 맞았다고?
으쌰!
나이스.
죽었다.
나이스.
거지 같은 녀석.
아이 새끼 이거.
이 자식.
뭐야?
후. 해치웠나?
오.
어, 위도 컷신으로 보이네.
오.
여기 프레임 드랍 버그입니다잉.
네.
뭔가 꺼낸다.
오.
뭐야?
어?
어머.
곰?
왜?
왜?
우와!
저거 다 팔인데?
어.
팔이 아닌가? 팔이 아니구나. 이거 뭐야?
혀, 혀. 뱀혀, 뱀혀.
아, 뱀혀구나.
혓바닥 같은데? 이 컷신이 한 명 죽으면 그 한 명 못 봐요.
음.
그래서 같이 죽은 겁니다.
아.
아. 어, 어.
어, 뭐야, 컷.
와, 미쳤다.
어.
와, 대박.
라곤 개역개. 피야 피.
어. 나 성, 나 체력이 없어.
으쌰.
힐 받으러 뛰어.
으쌰.
어, 근데 할, 할만해 할만해.
네, 갈게, 언니.
으쌰.
위도가 기미칼로 개패는 중.
아, 감사합니다. 죽어!
으쌰.
안 맞았어. 어, 됐다.
나이스.
나이스.
기미칼 개세긴 하네.
야!
오.
어?
오, 뭐야.
오.
얘는 룬이 일그러졌는데?
어. 그 누구도 날 다룰 수 없다.
오.
뱀이 라이커드를 먹은 걸까? 라이커드가 원래 뱀인 걸까?
음, 글쎄요.
근데 신을 먹는 뱀이라 그랬잖아.
<clears throat>
약간 뱀이 라이커드를 먹어가지고 라이커드랑 동기화된 거 아니야?
음. 뱀한테 먹히고 몸을 강탈했다는 말이.
끼고 싶어요.
근데 이 아줌마 마음에 안 드네.
<clears throat>
가죽이 되자면서
<laughs> 참아 참아 참아.
나를 뱀 구덩이에, 뱀 구덩이에다가 집어넣어?
참아 참아 참아. 자, 안, 안, 안고 얘기해보자. 안고 얘기해보자.
이 아줌마가 진짜 미쳤나.
죽일 값이요.
그 같이 안고 같이 일어나주세요, 성피아 씨 제발. <laughs> 자꾸 먼저 일어나지 마시고. 죽여?
보자.
풀 수 있는 방법이 없나?
어, 엘베 있어요.
네.
근데 한 명씩 내려가는 건데?
두 갠데?
두 개인데요? 이거 아마 올라가는 거 같고 이게 내려가는 건가 그럼? 뭐 먼저 타볼까 우리?
근데 이거 공간이 됨?
이거 동시에 네 명 타기 해볼까?
오케이.
하나 둘 셋.
으, 비, 들어, 들어가. <laughs>
아따 씨! <laughs> 어.